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사무실 가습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홈플래닛 생수병 가습기입니다. 탁상용으로 좋은 사무실 가습기로 작동법 매우 간단하고 다양한 페트병 활용 가능합니다. 가습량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씽크라이프 초음파 가습기입니다. 가성비 매우 우수한 사무실 가습기로 시간당 일 점 오 리터 가습으로 넉넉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해외 직구로 에이에스 어렵습니다. 삼 위는 신일전자 대용량 가습기입니다. 대형 사무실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물통 용량 넉넉하고 신일 제품으로 내구성 우수하고 바퀴 있어서 이동 편리합니다. 이 위는 오스너 자연기화식 가습기입니다. 조용한 사무실에 좋은 제품으로 올해 시월 출시 신제품이고 기화식으로 가습량 풍부하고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. 일 위는 버디라이프 사무실 가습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사무실 가습기로 가로로 길어서 공간 활용도 높고 디자인 디자인 고급스럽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